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올해 마지막 FOMC 미팅을 하루 앞두고 시장의 경계감이 짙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 시그널과 단기 시그널이 다소 엇갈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내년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내년에 더 강한 강세 전망에 대한 부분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핵심 이슈와 더불어서 암호화폐 방향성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거시경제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3대 지수도 FOMC 미팅을 하루 앞두고 경계감에 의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중요한 경제 지표가 또 발표가 됐는데요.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 지표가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다 상회를 하면서 미국 경제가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시그널을 줬는데요. 이 얘기는 결국은 인플레이션을 다시 한번 더 촉발시킬 수 있다, 이런 시그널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인들의 소비가 좀처럼 식지 않고 있고 이런 흐름들이 인플레이션을 재가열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번 달에 금리를 추가 인하하는 조치가 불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이번 달에 금리를 25bp 인하할 것이다 라는 전망은 여전히 97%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이 중요한데요. 보시면은 내년에는 통화정책 완화의 속도가 굉장히 둔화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금리가 결정되고 나서 FOMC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그 부분들이 더 중요하게 가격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은 굉장히 건전하게 상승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상승세는 현물이 주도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레버리지가 형성되었던 부분들이 조정을 통해서 해소가 되고 현재 꾸준히 현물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인데요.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는데도 펀딩 레이트 한번 살펴봤을 때는 지난 3월의 고점 대비로 그리고 지난 2021년 대세 상승장 대비로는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레버리지보다는 건전한 방향성을 가지고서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재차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디파이 시장의 활성 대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흐름을 봤을 때도 두 가지의 어떤 방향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활성 대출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2021년 대세 상승장과 비교했을 때는 아직까지 거리가 있지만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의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상승과 더불어서 이 알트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통화 공급량 기준으로 봤을 때 디파이 활성 대출은 지난 주기와 비교했을 때 월등하게 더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주기 대비로 아직까지는 50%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또 있는데요.
지난 2021년에는 여러 가지 규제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면서 디파이가 새롭게 태동해서 굉장히 많은 상승을 했지만 성숙기에는 접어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규제에 대해서 더 많이 해결이 되고 있고 디파이와 RWA가 굉장히 많이 성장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2021년 대비로 더 월등하게 많은 상승세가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아직까지 시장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많이 남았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고래들은 계속해서 지금 시점에서도 비트코인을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고래도 여러 가지 분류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고 여러 거래소에 포진을 하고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비트코인 on-chain 고래들이 많이 활동해왔던 비트파이넥스의 프리미엄 지표가 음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베이스와 제미니, 비트스탬프 이런 곳에서는 다시 양전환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어떤 수요들이 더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통적으로 고래들이 활동했던 비트파이넥스의 지표가 음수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매도의 압력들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3월에 고점을 찍고 나서도 이렇게 증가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줬었는데 이 흐름들이 어떻게 이어질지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네, 비트파이넥스 고래들 뿐만이 아니라 트레이더들도 단기적으로는 숏 비중을 더 늘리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롱 숏 비율을 한번 확인해 봤을 때 1보다 크면은 숏보다 롱 포지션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고 1보다 작을 때는 숏 포지션이 우세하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지금 0.57 정도로 나오고 있고 숏 포지션 비중이 롱 포지션보다 더 크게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트레이더들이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 부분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흐름들은 굉장히 가파르게 변화의 움직임을 가져가기 때문에 또 순식간에 롱 포지션 비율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들을 계속해서 꾸준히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트레이더들의 감정지수도 추가적으로 언급을 드리면은 계속해서 하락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트레이더들도 FOMC 미팅을 앞두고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많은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앞서 디파이 활성 대출에서도 언급을 드렸듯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강세 관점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사이클에서 대세 상승장의 본격적인 랠리들을 목전에 두고 있다, 이런 어떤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서 전체적으로 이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규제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전략적인 자산으로서의 어떤 비축과 관련된 부분들이 시장의 많은 관심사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돌아오는 이 비트코인 사이클에다가 그런 호재들이 뭔가 더 덧붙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더 많은 상승의 흐름들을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비트코인 리서처에서 제공하는 가격 리스크 비율을 한번 살펴봤을 때 지금 2020년 12월과 비슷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년을 기점으로 해서는 더 큰 상승의 움직임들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요.
전통적으로 사이클을 볼 때 많이 활용하는 지표로서 장기 보유자들의 NUPL 지표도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 중요한 구간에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즉 유포리아 단계로 진입하기 직전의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년의 전망을 단기적으로는 뭐 조정을 크게 받는 구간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전체적인 2025년 흐름으로 봤을 때는 강세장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것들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과 알트코인 이슈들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시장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비트코인이 전략적인 준비 자산으로서 채택이 될 것인지 여부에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법안을 발의한 미국의 신시아 루미스 의원은 2025년은 비트코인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상황들을 굉장히 bullish하게 보면서 본인이 발의한 법안 자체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은 미국의 주정부들에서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해야 된다라는 법안을 발의한 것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오하이오주 하원 의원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해야 된다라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여러 단체들을 통해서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자산 도입을 위한 잠재적인 행정명령 초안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해당 법안에서는 18개월 시범 기간 동안에 미국 재무부의 외환안정기금 ESF의 총 포트폴리오 2%를 초기 비트코인으로 할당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가 압수한 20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활용하는 방안들도 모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들보다도 더 구체적인 방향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비트코인이 전략적인 준비금으로 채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금과 완전히 동등한 조건에서 이제는 경쟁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시총이 머지않아서 금의 시가총액을 추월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앞으로 5년에서 8년 이내에 비트코인이 금 시가총액을 넘어설 확률은 100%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 한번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금 시가총액의 14%에 도달하면서 이번 주 초에 역대 최대 규모를 찍었는데요. 현재는 금이 17.8조 달러, 그리고 비트코인이 2.13조 달러 정도를 기록을 하면서 시가총액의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 금의 시가총액을 추월하게 됐을 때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하게 될 것인지 충분히 짐작을 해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알트코인은 또 얼마나 많은 상승을 하게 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시장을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뉴스는 헤드라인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레이스케일에서 비트코인이 과거 사이클과 달라졌고 내년 이후까지도 강세장을 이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알트코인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지수가 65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63에서 67 사이에 아주 좁은 변동폭을 가지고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이 더 중심을 잡고 가고 있고 FOMC 미팅을 기점으로 해서 불안감들이 시장에서 조성이 되면서 알트코인보다는 비트코인에 단기적으로 더 집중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는 내년에 알트코인 ETF가 계속해서 등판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출시를 굉장히 정확하게 맞추었던 블룸버그 ETF팀의 에릭 발추나스와 제임스 에이파트 같은 인물들이 여러 가지 어떤 전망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지금 시장에서는 XRP와 솔라나 ETF가 가장 먼저 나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을 내놓고 있는데, 블룸버그 ETF팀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결합한 상품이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 ETF는 라이트코인과 헤데라가 먼저 나온 이후에 솔라나와 ETF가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로 들고 있는 것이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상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전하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고요. 헤데라 같은 경우는 미국의 SEC로부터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솔라나와 XRP 같은 경우는 SEC에게 증권성 공격을 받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행정부가 바뀌게 되면서 해소가 되고 그 이후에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헤데라와 체인링크에 대한 어떤 이슈들이 굉장히 시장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트론이나 톤코인보다도 더 많은 미결제 약정을 기록을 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았고, 헤데라 같은 경우도 RWA를 중심으로 해서 단기적으로 가격이 크게 급등한 바가 있는데요. 이 두 프로젝트가 데이터 표준을 통합해서 디파이와 RWA 시장을 더 많이 선점하겠다, 그 흐름들을 가속화시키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와이즈 같은 경우도 내년에 RWA 시장이 굉장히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RWA 토큰화에 힘입어서 내년에는 이더리움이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은 RWA 시장의 81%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위가 스텔라루멘, 그리고 솔라나, 이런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네, 현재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이 좋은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고 내년에도 이 RWA와 디파이 그리고 전체적인 알트코인 대세 상승장의 중심에서 이더리움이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솔라나가 단기적인 조정 구간과 더불어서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가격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 이더 비율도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가 이 구간에서 반등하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의 상승 흐름들로 다시 전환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구간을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더 단기적인 조정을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구간들이 오게 됐을 때는 또 중요한 buy the dip 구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솔라나가 이더리움 대비로 상대적으로 좀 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결국은 또 솔라나의 시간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지금 내년에 AI 에이전트 시장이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 이 시장에서 솔라나가 굉장히 압도적인 점유율들을 가지고 가면서 베이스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떠오르고 있지만 그럼에도 중요한 점유율 자체는 솔라나가 더 많이 가지고 가고 있고, 여전히 밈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 수익들을 올리면서 모든 레이어 1 중에서도 가장 좀 괄목할 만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솔라나의 반등도 시간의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XRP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서 비트코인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하는 움직임들을 보여드렸는데요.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 XRP 고래들도 계속해서 XRP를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4시간 동안에 3천만 달러 이상의 XRP를 추가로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래들이 꾸준히 매집의 움직임을 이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XRP의 장기적인 전망에 굉장히 좀 bullish한 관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CVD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110K에서 매도벽이 가장 높은 수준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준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데 지난 흐름들 한번 살펴봤을 때 10만 달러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지만 우리가 추세적으로 뚫고 올라갈 때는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세가 이 구간으로는 절대 보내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지만 결국은 시간의 문제인 것이고 비트코인이 갈 때가 되면은 이 구간들을 또 통과해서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105K에서 이 매수벽이 또 빠르게 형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세력들은 이 구간 하단으로는 지금 가격을 보내지 않겠다라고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95K에서도 지금 매수벽이 강하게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가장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보시면은 지금 갈색 고래 같은 경우 이 구간에서 물량을 넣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넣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라색 고래도 비슷한 움직임을 이어갔는데 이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여기서도 계속해서 물량을 또 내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빨간색 고래는 전체적으로 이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들어왔지만 계속해서 물량을 던지는 스탠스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주문량으로 봤을 때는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지금 단기적으로 더 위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전체적인 이 흐름들이 이 갈색 고래가 움직이게 됐을 때는 순식간에 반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 전체적으로 FOMC 미팅을 기점으로 해서 뭔가 긴장감이 시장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이후로의 어떤 전후 변동성들을 우리가 굉장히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요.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 108K 상단을 돌파하면서 또 신고점을 경신을 했습니다. 매일마다 고점을 갖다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하루 동안 움직이면 거의 도지에 가깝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가격의 어떤 상승의 흐름들이 약간은 힘이 꺾이고 있는 모습들이어서 106K를 경계로 해서 105K와 106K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데, 가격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104K 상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됐을 때는 22평선 상단을 지켜내야 되는데 현재 99.6K까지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100K를 거의 목전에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RSI 보시면 이평선을 통과하고 아직까지는 과매수 구간으로 접어들지 못하고 평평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MACD가 골든크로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FOMC 미팅의 결과에 따라서는 더 큰 어떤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내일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하는지 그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